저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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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 예. 예. 여러분 보십시오이 미친 것들 보십시오 김정은 위원장, 광남 환영이라고 돼있지 야들 소리 들 아, 이거. 어? 안 <농> 저런 미친 것들이네. 미친 개개 개? 아, 여기는 또 밤이 아닐까요? 아, 세요그면환생해요 아, 알았습니다. 경기성기차 타고 평양에서 만나요. 경기성 타고. 나라가 개판 5분 전입니다, 여러분. 어떻게하다가이 수도 서울 한복판에서 에? 김정은 위원장, 박남 한영처럼 프카드를 달고 돌아다니는 나라 꼴이 됐습니까? 저거 저런 것들 다 잡아 쳐내야 되는데.